여러분 안녕하세요. 박문각 공인중개사 종로학원 Kim Hwa Hyun 강사입니다. 민법 좀비 기출특강 실전편을 진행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실전편 제사십육 강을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공인중개사 시험은 기출문제 반복입니다. 기출문제만 계속 분석하시면 아주 쉽게 합격할 수 있습니다. 다른 문제 특별히 볼 필요 없습니다. 기출문제만 계속 반복해 주세요. 이 시간에 매도인 담보책임을 공부하겠습니다. 일단 매도인 담보책임은 유효니까 책임지는 거죠. 그리고 매매계약 전에 있던 원시적 하자를 책임지는 겁니다. 이건 법정 무과실 책임인데 계약 부분 대부분 임의규정입니다. 따라서 담보책임 져야 되는데 담보책임 면제특약 가능합니다. 담보책임 면제특약은 원칙 유효이라 매도인이 담보책임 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근데 하자를 알고도 고지하지 않았어요. 이때는 인간적으로 책임 져야 됩니다. 이게 오백팔십사 조입니다. 매도인은 제십오 조에 의한 담보책임 면하는 특약을 한 경우에도 매도인이 알고 고지하지 아니한 사실에 대해서 책임을 면하지 못합니다. 그럼 담보책임은 권리하자와 물건하자로 나눕니다. 이 중에 권리하자가 시험에 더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매도인 담보책임에서 권리하자는 총 다섯 개 있습니다. 제일 먼저 전부 타인 권리 매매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타인 권리 매매가 있고, 그다음 저당권이나 전세권이 실행행사, 경매됩니다. 실행행사, 경매가 돼요. 그리고 수량 부족 일부 멸실이 있고, 그다음 부동산을 샀는데 제한물건, 용익물권 등이 있습니다. 이 다섯 개가 있는데 매도인 담보책임은 하자를 모르고 산 선의, 선의 매수인이 매도인에게 책임을 묻는 게 원칙입니다. 근데 예외적으로 악의, 악의 매수인에게도 인정되는 게 있습니다. 이걸 외우시면 끝납니다. 일단 전부 타인 권리 매매에서 악의 매수인도 그냥 해제, 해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타인 권리 매매에서 악의 매수인도 대금 감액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는 사안이 제일 중대합니다. 저당권이나 전세권이 실행, 행사, 경매, 경매가 됐죠. 경매되면 매수인은 악의 매수인도 해지하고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걸 외우는 겁니다. 악의도 가능한 게 이렇게 옵니다. 전해, 일감, 실손해. 전해, 일감, 실손해입니다. 예전에 했던 일감에서 실손해만 얻었어요. 이익은 없고 손해만 얻었습니다. 그래서 악, 전해 일감 실손해입니다. 악, 전해 일감 실손해 이렇게 외우세요. 이거 외우시고 이거 아니면 나머지는 모두 모두 선의 매수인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전해 일감 실손 외우시고 나머지는 선의하시면 끝납니다. 밑에 사 번 소량 부족 일부멸실하고 제한물권은 암기법이었죠. 그럼 이 두 경우는 무조건 선의, 선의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전해 일감 실손에 외우시고 나머지는 무조건 선의하면 끝납니다. 그 다음 행사기간이 있는데 이 행사기간은 선의 매수인은 뭘 알아야겠죠? 안날부터 일 년입니다. 근데 악의 매수인은 안날이 계약일이죠? 그때부터 일 년이 됩니다. 그래서 선의 안날 일 년 이렇게 같이 해보세요. 선의 안날 일 년입니다. 그 다음 물건하자는 권리하자보다 물건하자가 발견하기 더 쉽습니다. 예를 들어 뭐 초등학생도 아파트를 보러 갔거든요. 근데 엄마 화장실에 물 새라고 초등학생도 합니다. 그래서 물건하자는 초딩도 알죠? 그래서 매수인이 선의 무과실, 선의 무과실일 때만 담보책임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악의 매수인은 아예 할 수 없어요. 선의 무과실입니다. 그리고 경매를 취득했는데 물건 하자가 있으면 이때는 담보책임 행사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경매에서는 권리하자에서만 담보책임을 행사할 수 있고 물건하자에서는 행사할 수 없습니다. 다음 기간 짧아요. 선의 안날 육 개월 짧습니다. 그 다음 법률적 제한이나 장애가 있습니다. 이것은 권리하자가 아니라 목조물, 즉 물건하자에 해당한다는 게 대법원 판례입니다. 그래서 법령상 제한 나오면 물건하자, 목조물하자라고 외우세요. 자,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갑이 일만 제곱미터 토지를 을에게 매도한 계약을 체결하였다. 옳은 겁니다. 그럼 이제 일 번 토지 전부가 병의 소유이고 이게 전부 타인 권리죠. 갑이 을 을에게 이전할 수 없는 경우 악의 을은 계약 해지할 수 있다죠. 아까 악의도 가능한 게였죠. 전해, 일감, 실손해 전부 타인 권리도 악의도 해지할 수 있습니다. 이번 토지 이천 제곱미터가 병소유이고 일부 타인 권리죠. 갑이 을 을에게 이전할 수 없는 경우 악의 을도 대금 감액은 청구할 수 있습니다. 전해 일감, 일감이죠. 일부 타인 권리 매매도 악의는 감액, 감액 청구할 수 있습니다. 삼 번 토지 이천 제곱미터가 계약 당시 이미 포락으로 멸실된 경우 이게 소량 부족 일부 멸실이죠. 그럼 위쪽에 암기법이 없죠. 그럼 선의만 가능해요. 악의도 뭐뭐 할 수 있다? 무조건 틀렸습니다. 선의만 가능하다. 악의 있다 무조건 틀렸어요. 전해 일감 실손이 아니면 선의만 가능합니다.
다음 사 번 토지 위에 설정된 지상권으로 인하여 계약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경우, 이게 아까 오 번이었죠. 제한물권. 암기법에 전해 일감 실손해 없습니다. 그럼 악의도 뭐할 수 있다? 무조건 틀렸죠. 이 선의만 가능합니다. 오 번이 정답이죠. 저당권 실행 경매, 경매로 인하여 우리 토지 소유권을 취득할 수 없게 된 경우 악의도 뭐든지 할 수 있죠. 전해 일감 실손해, 해지와 손해배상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정답입니다. 실손해가 정답으로 가장 많이 나옵니다. 이 번 매도인 담보 책임 틀린 겁니다. 뭐 일 번은 몰라도 되는데 변제기에 도달한 채권 매도인이 채무자 자력을 담보하면 원칙적으로 뭐든지 행위 당시 매매계약 당시로 추정합니다. 근데 일 번은 몰라도 됩니다. X. 이 번 저당권이 설정된 부동산 매수인이 그 소유권을 보존하기 위하여 출제, 자기 돈 출제했죠. 그럼 당연히 매도인에게 그 상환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삼 번 매매 목적이 된 부동산에 대항력 가치 임대차가 있는 경우 선의, 선의 매수인은 그로 인해 계약 목적을 달성할 수 없음을 이유로 계약 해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전해일감 실손이 아니죠. 오 번, 오 번입니다. 아까 오 번. 제한물권, 임대차가 있다. 그때는 선의만 가능합니다. 사 번 매매 목적인 권리 일부가 타인에게 속하고 잔존한 부분 아니면 매수하지 아니하였을 경우 악의, 악의 매수인은 그 사실을 안 날부터 일 년 내에 해제권 행사할 수 있다. 틀렸죠? 악의는 해지할 수 없죠? 아까 전에 일감, 일감, 일부 타인 권리 매매는 이 악의 매수인은 감액 청구만 할 수 있습니다. 해지 없잖아요? 이게 틀렸습니다. 전에 일감, 일감이에요. 오 번 매매계약 당시 목적 일부가 멸실된 경우 미 선의만 가능하죠? 선의 매수인은 대금 감액 청구할 수 있습니다. 전에 일감 실손이 아니죠? 아까 사 번이죠? 수량부족 일부 멸실은 선의만 가능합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암기법 그대로 풀리고 있습니다. 삼 번 매도인 담보 책임이 옳은 겁니다. 일 번 타인 권리 매도한 자가 그 전부를 취득하여 매수인에게 이전할 수 없는 경우 악의도 해지할 수 있다 그랬죠? 전해, 전해입니다. 이 번 저당권이 설정된 부동산 매수인이 저당권 행사 실행, 실행으로 그 소유권을 취득할 수 없는 경우 악의도 뭐든지 할 수 있죠. 실손해, 실손해. 행사가 실행, 경매, 실행이죠. 악의도 해지하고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다. 이게 정답입니다. 실손이죠.
네, 삼 번 매매 목적인 권리 전부가 타인에게 속하여 권리 전부를 이전할 수 없게 된 경우 매도인은 선의 매수인에게 이행이익이죠. 이행이익. 매도인 담보책임은 유효일 때 인정된다 그랬죠. 유효일 때는 이행이익이 원칙입니다. 이행이익입니다. 사 번 매매 목적 부동산에 전세권이 설정된 경우 계약 목적 달성을 못할 때죠. 할 수 없을 때 선의 매수인은 계약 해지할 수 있습니다. 오 번 권리 일부가 타인에게 속한 경우 선의 매수인이 갖는 손해배상 청구권은 아까 선의 안 날 일 년이죠. 안 날 일 년입니다. 정답이 네, 사 번입니다. 부동산 매매 계약이 수량 지정 매매인데 실제 면적이 계약 면적에 미치지 못합니다. 틀린 겁니다. 즉 실제 면적을 백팔십 평이라고 써보세요. 백팔십 평. 계약 면적을 이백 평이라고 씁니다. 그럼 이십 평이 부족하네요. 그럼 이게 아까 사 번 수량 부족 일부 멸실이죠. 수량 부족입니다. 이십 평 부족합니다. 그럼 아까 암기법 전해일감 실손이 아니죠. 그럼 선의, 선의만 가능합니다. 그럼 일 번 선의 매수인은 이십 평만큼 대금감액 청구해야겠죠. 선의가 가능합니다. 일 번이 정답입니다. 이 번 악의는 제일 끝에 뭐뭐 할 수 없다 무조건 맞아요. 선의만 가능합니다. 삼 번은 선의 안 날 일 년 맞습니다. 사 번 미달 부분의 원시적 불능을 이유로 계약 체결상 과실책임. 이 계약 체결상 과실책임은 원시적 불능 무효, 무효일 때만 인정됩니다. 근데 이건 매도인 담보 책임은 유효니까 이 책임을 구할 수 없습니다. 오 번 잔존한 부분 백팔십 평만이면 매수인이 이를 매수하지 않았을 경우 선의할 수 있죠. 선의 매수인은 계약 전부 해지할 수 있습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오 번 소량 지정한 매매 목적물 일부, 일부가 멸실한 경우 매도인 담보책임 설명 틀린 겁니다. 그럼 일부 멸실은 아까 사 번이었죠. 수량 부족 일부 멸실은 사 번이라 암기법 전해일감 실손해가 아닙니다. 그럼 선의만 가능합니다. 선의죠. 자, 일 번 수량 지정한 매매란 이제 설명하는 거죠. 특정물이 일정한 수량을 가지고 있다는데 주한을 두고 그 대금도 그 수량을 기준으로 정한 경우를 말한다. 뭐 당연한 말을 써놨습니다. 자, 이 번은 악의도 뭐뭐 할 수 있다 무조건 틀렸습니다. 선의만 가능하죠. 정답이 이 번입니다. 삼 번 선의 매수인은 멸실된 부분 비율로 당연히 대금 감액 청구해야겠죠. 선의는 가능합니다. 사 번 잔존한 부분만이면 매수하지 아니했을 때 선의 매수는 계약 전부 해지할 수 있습니다. 오 번은 선의 안 날 일 년 맞아요. 선의 안 날 일 년입니다. 그래서 전해일감 실손이 아니죠. 그럼 악의 X, 선의만 가능합니다.
육 번 권리하자에 대한 매도인 담보책임 관련해서 악의, 악의 매수인에게 인정되는 권리로 옳은 겁니다. 악의도 가능한 게 뭐죠? 전해, 일감, 실손입니다. 기역은 권리 전부가 타인에 속하여 매수인에게 이전할 수 없는 경우, 그럼 전해, 전해 맞았어요. 전해. 니은 권리 일부가 타인에 속하여 그 일부를 매수인에게 이전할 수 없으면 일감, 일감 맞았습니다. 삼 번은 저당권 실행, 실행으로 인해서 매수인이 소유권 취득할 수 없으면 해제 맞았어요. 전해 일감 실손의 제한기법 그대로네요. 출제위원이 제한기법을 알았나 봐요. 그래서 정답이 그냥 끝났죠. 지상권은 아까 선의만 가능하죠. 그래서 이미 오 번 끝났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 전해, 일감, 실손에 끝났습니다. 정답은 오 번입니다. 자, 칠 번입니다. 칠 번처럼 갑을병 사례가 나왔죠. 근데 문제가 아주 깁니다. 이게 네 줄이지만 여러분 시험지는 더 좁아져서 다섯 줄, 여섯 줄이 됩니다. 그러면 문제를 보지 않고 밑에 지문 일, 이, 삼, 사, 오를 먼저 읽으면 정답이 거의 대부분 나옵니다. 왜냐하면 지문 다섯 개가 문제와 연관된 지문이겠죠. 그 문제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런 건 일단 옳은 겁니까? 틀린 겁니까? 옳은 거라고 확인했죠? 그럼 일 번부터 바로 읽어요. 그럼 일 번 토지에 대한 법령상 제한으로 인하여 건물 신축이 불가능하면, 아까 이건 목조물 하자, 물건 하자 이게 맞았네요. 아까 외웠죠? 법령상 제한 장애는 물건 하자입니다. 일 번이 바로 정답 일 의 답이 나오잖아요. 답이 나왔습니다. 문, 우리 연습이라 문제를 읽어보겠습니다. 자, 칠 번 갑은을에게 토지를 매수하여 상가를 건물, 상가용 건물을 신축할 계획이었으나 법령상 제한으로 물건하자입니다. 그 건물을 신축할 수 있게 되었다. 다음 토지 오염도 물건하자, 물건하자요. 옳은 겁니다. 이 번 X토지에 하자가 존재한지 여부는 뭐든지 행위 당시죠. 인도시가 아니라 매매계약 체결 시, 행위 당시 계약 체결 시 기준입니다. 삼 번 토지가 오염된 사실을 알고 있었대요. 그럼 담보책임 물을 수 없죠. 아까 물건하자는 선의 무과실 매수인만 담보책임 물을 수 있습니다. 오 번 토지 오염으로 인하여 계약 목적을 달성할 수 없다면 물건하자죠. 당연히 계약 해지해야겠죠. 오 번은 아까 선의 안날 육 개월, 육 개월이었죠. 정답 일 번입니다. 팔 번은 불특정물 하자로 인한 매도인 담보책임 성립한 경우 매수인 권리로 규정된 겁니다. 그럼 불특정물 하자죠. 그럼 일 번 계약 해지하고 니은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죠. 그 다음 리을 불특정물이라 종유물이죠. 완전물 급부 청구할 수 있습니다. 디귿은 없습니다. 그래서 정답이 사 번입니다.
자, 제 유튜브 재생 목록에 좀비 기출특강 실전편과 아닌 게 있습니다. 오늘 하신 내용을 자세히 공부하시려면 왼쪽 영상을 클릭하세요. 왼쪽을 클릭하면 실전편이 아닌 기본편 상세한 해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상호 호환으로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